마스터 밴이고요. 이것도 지금 바로 출고 가능하고 스탠다드가 있고 라지가 있는데 이거는 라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루프가 더 넓고 그리고 전장이 조금 더 길고요. 24년식 모델이고 마스터도 이번을 끝으로 이제 전기차가 나올 거라서 있는 거 그냥 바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최종 메뉴에서 큰 뿌리 샐러리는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티어링 휠도 보면은 이렇게 로장주로 좀 바뀌었고요. 이 시프터도 변속기도 좀 수동이긴 하지만 좀 숏 시프터라서 이런 것도 좀 뭐 변속하기도 편안하고 여기 또 마스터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셋이서 앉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중간 시트를 내려가지고 이렇게 뭐 받침대라든가 이렇게 컵홀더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라든가 뭐 소화기도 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이고 이쪽에도 뭐 수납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바이저를 제끼면 이렇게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뭐 최대 적재 중량이 있다 보니까 뭐 적재 중량 안에서만 이렇게 좀 짐을 적재하시면 되고 루프가 또 높기 때문에 뭐 짐이 높은 것도 좀 싣기도 편안하고요. 그래서 또 마스터를 또 구매 많이 하시거든요. 가격대도 저렴하면서도 이렇게 좀 많이 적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동이긴 하지만은 최대 적재 중량은 이렇게 1100kg입니다. 짐을 뒤에서도 실으실 수가 있고 이렇게 사이드 옆에서도 이렇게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고 편하게 삼각대는 이렇게 필러에 비치되어 있어요. 이게 재고가 거의 판매가 됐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 하시는 게 좋고 이 마스터 같은 경우에 또 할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요것도 바로 구매하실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바로 구매하시면 좋고요. 이건 이제 마스터 밴 라지 모델이라서 적재 중량이 1100kg고요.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뭐 1200kg 나오고요. 차키 같은 경우 이렇게 폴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폴딩키고 이렇게 르노 로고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 휠캡도 바뀌었고요. 이렇게 블랙으로. 잠깐만요.
연비도 10.9km로 굉장히 좋습니다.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연비도 굉장히 좋고, 이게 지금 뭐 시승차는 없지만은 뭐 시승해 보니까 2300cc 디젤 엔진 치고 굉장히 또 출력도 좋고 답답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마스터를 또 구매하시거든요. 또 마스터만한 차가 또 없어요. 또 대체 가능한 차가 없죠, 이 가격대에서. 스티어링 column은 또 이걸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마스터 바로 이거 구매할 수 있는 차니깐요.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피디 바로 드리니까.